아 근데 진짜 아 이번에 top 서포트 너무 많이 해가지고 미드 정글 원딜 중에서 좀 나오면 좋겠는데 원딜은 살짝 좀 무서운 감이 있어가지고 원딜 빼고 원딜 빼고 원딜 빼고 아 제발 아 이럴 수가. 하필 원딜이야. 와, 이 악물고 해야겠는데 이거? 와, 공포의 원딜. 자, 짠! 시비르. 시비르면 그나마 쉴드 있어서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약간 들긴 하는데 자세히는 모르겠단 말이지. 좋아, 바로 원딜 시비르 갑시다. 자, 상대는 알리 이즈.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어? <laughs> 왜 이렇게 처맞고 왔지 그분?
안녕하세요.
어, 뭐야 이거?
응, 어, 어, 이렐이네.
뭐야?
안녕하세요.
뭐야 저거 이즈.
맞아?
뭐야 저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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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녕하세요.
아니 뭐야 저거. 저 헐, 저, 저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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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이즈 저리 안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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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즈야? <laughs> 뭐지 쟤?
이때를 노렸어.
죽어라 알리. 와, 나 좀 하는 듯? 진짜? 아! 아, 점멸 쓸걸. 아, 솔직히 집 안 가고 너무 무리하긴 했어. 근데 그만큼 자신 있었다 이 말이야. 삼 킬 먹은 시비르? 난리치지. 아, 이 판은 제가 캐리 들어갑니다. 드디어 원딜로 캐리하는 날이 온 건가? <laughs> 어? 잡았죠? 잡았죠? 나이스! 야, 야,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내가 캐리한다고. 애들, 애들 조심해, 애들 조심해, 애들 조심. 애들 조심. 아이고, 힐 없다.
어, 그러네.
어? 그래도 잡았죠, 알리? 이즈도 잡았죠? 이즈도 잡았죠? 어, 저거 못 잡니? 어? 그렇지, 가자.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오, 그부! 믿고 있었다고! 어?
평타 죽으시고 너도 일로와, 너도 일로와. 뗐지? 오우씨, 피우 봐라. 이래 없다. 이래 생존, 이래 생존, 이래 미안. 어, 뭐야 이거! 아, 어, 세나야 해보자. 잡았다. 좋았어, 세나 나이스. 얘들아 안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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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도망친다. 와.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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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야, 이래 온대. 괜찮음? 쟤만 잡고. 아, 쟤 안 잡았어. 빼야돼 빼야돼. 아, 이래 아니구나. 이래 알면 해보면 하지. 이제 잡고. 그렇지. 이래리면 무섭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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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쉴드 막아주시고. 아, 아 뭐야, 막, 막히지 않았네.
어, 얘를 뭐?
어? 잠깐만. 어어어어어어어 어, 아 가고 싶은데.
어, 얘네 좀 못하네. <laughs> 개웃기네.
그러게 나도 진짜 더럽게 못하는데 상대도 진짜 너무 못한다.
얘네 하는 거 존나 웃기다.
이래 들어오면은 잡을 수 있겠는데? 야, 왜 쟤 벨트 갔어? 야, 쟤 벨트 갔어. 잠깐만, 나, 나 피 없어서 못 따주는데 이거?
난 뺐어.
안돼, 누누야! 어, 어, 오, 씨, 누누 무서운 자식. 해봐.
어, 어,
씹어. 해봐. 나이스. 이긴다 내가.
와, 야, 니 딜 엄청 나오네.
나 십 킬이야. 십 킬이야. 근데 이렐리아 올라, 올라올 것 같은데? 이렐리아.
어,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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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렐리아, 이렐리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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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저 무서운 것들.
왜 저리로 빼지?
아니, 테를 왜 써?
오케이, 가서.
아니, 나 피가 없는데? 이걸 하자고?
어, 어, 오는 것, 아, 이거 무조건 빼, 무조건 빼, 무조건 빼.
이건 좀
무조건 진다. 쭉 빼, 쭉 빼, 쭉 빼.
그냥 잡겠는데? 나이스. 허차 점멸 써주고. 나이스, 잡았죠? 쟤, 쟤도 잡아. 뭐 없나? 그렇지, 느려지게 하고.
나이스. 아, 달달하다. 레톤이 들어오는 거. 허이야 쉴드. 어, 뭐야? 아니, 아니 쉴드를 썼는데. 아니 싸워 싸워 싸워. 왜 싸워? 아, 에? 아, 아. 싸워 싸워 싸워. 일 대 삼이야. 천천히 해. 그렇지. 세나. 아, 세나 mana가 없구나. 아이고 아이고, 빼는 게 낫겠다. 어? 뭐야, 우르고 궁 맞췄다. 싸워. 때려 때려 때려. 우르고 궁 맞췄어. 저 우르고 갈갈이. 갈갈갈갈갈갈갈갈. 어. 아이고, 간다 간다 간다. 뭐야, 나 이제 때린 적 없는데?
어, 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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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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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죽었죠? 나이스. 근데 죽을라나? 안 죽었다. 살았다. 누누 안 죽었지. 와, 누누 저거는 진짜 십일월 기적인데? 헤 헤. 내가 좀 기작자이긴 하지.
어이가 없네.
이거 우리 구도 너무 안 좋은데? 구도 너무 안 좋은데 이거?
뭐야, 로넥이 왜 여기 있어?
나이스 갈갈이. 갈갈이 좋다. 뭐야 이거? 야 뒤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디서 나왔어? 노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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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야 돼.
뭐,
괜찮아. 나에게는 쉴드가 있다고. 그렇지. 아니
오르고,
내가 잡는다. 그렇지. 됐어. 밀자. 겨우 이겼네. 와우. 야, 우르고 텔 왜 저래?
오르고는 그냥 없는,
아, 누누야. 아, 어, 됐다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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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됐다 이거. 아, 야, 게임 끝나겠는데? 아, 나 안 끝나는구나.
그럴 수도 있다. 끝낼 수도 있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못 끝내, 못 끝내. 못 끝낼 거야.
아, 저렇게 벌리면 끝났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 뭐야. 안 된다, 그 뭐야. 제발. 야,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안 돼! 야, 게임 끝나다. 야, 쟤도 너라도 살아야 돼. 안 돼, 제발. 야, 지금 질 수 없다고. 안 돼, 질 수 없다고, 제발. 아니, 저 알리 미친놈, 진짜. 야, 안 돼, 진짜. 제발. 이거 지면 안 돼. 아, 제발. 안 돼, 진짜. 십오 킬 했는데. 십오 킬 했는데. 안 돼. 아.
심각하다, 심각해.
이건 너무하지 진짜. 진짜 계속 잘 살다가 한 번, 한 번 물려서 죽었다고 게임이 끝나버리네. 아, 아, 네, 진짜 처음으로 원딜 저렇게 잘한 건데. 딜량 봐보자. <laughs> 아, 슬프다. 어쩔 수 없지 뭐. 이게 롤이지. 음, 이게 롤이지.